여러분 안녕하세요. 곰돌이 다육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좋네요. 연휴 내내 날씨 아 정말 그지 같았는데 <laughs> 비 오고, 아니 올여름이 다른 해보다 뭐 빨리 더워지거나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윤달 영향인진 모르겠는데, 근데 유독 봄에 비가 좀 오면서 습도가 빨리 올라갔어요. 그래서 어제까지는 너무 막 꿉꿉하고 덥고 막 그랬는데 오늘은 조금 나으려는지 일단 아침 어제 밤부터 해서 이제 기온은 살짝 서늘하고 습도는 뭐 이렇게 아주 높진 않은 편인 것 같은데, 어, 낮이 돼봐야 알겠죠? 정말 다육 키우시는 분들은 진짜 끔찍한, 아휴, 참 싫은 계절이지만, 여러분 제가 한마디 그냥 이렇게 위로의 말씀이자 진짜 제 경험에서 말씀을 드리자면, 여름을 잘 견뎌야 얘네가 목대가 굵어져요. 여름을 잘 견딘 애들이 어, 가을에 진짜 예쁜 모습을 보여줍니다. 여름이 있어야 돼요. 그냥 네 그렇게 되면 그, 그런 게 있습니다. 어, 중국의 윈난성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일 년 내내 우리나라 가을 날씨예요. 그래서 정말 물이 예쁘게 드는데, 흔히 약간 그런 거 보셨을 거예요. 중국에서 수입 들어온 식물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소비자한테 갔을 때 잘 못 견디고 무너지거나 금방 색이 빠져버리거나 하는 경우는 뭐냐면, 얘네가 오래 묵어서 색깔이 들어있으면 그렇게까지 색이 잘 빠지지 않아요. 그리고 훨씬 강한데, 그게 뭐냐면 이 여름에 뜨거운 걸 견뎌내고 이제 컸을 경우, 세월이 지나서 컸을 경우엔 그걸 견디는데, 그게 아니고 그냥 속성으로 이제 색깔이 든 애들은 그게 잘 안 되는 거죠. 그걸 잘 못 견딥니다. 그래서 너무 싫지만, 솔직히 다육식물 키우는 사람 입장에서 여름이 온다 그러면 너무 싫지만, 어, 조금은 위안을 삼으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은요, 얘예요. 요거. 요겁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고요. 제가 뭐, 뭐 사이트들 검색해보고 해도 요새 잘 안 보이는 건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새 잘 안 보이기도 하지만 예뻐졌을 때 어떤 모습인지도 잘 모르시는 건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이런 애들을 좋아하는 게 어렸을 때의 모습과, 어, 묵었을 때의 모습이 확연히 다른 애들을 저는 너무 좋아해요. 약간 이중인격의 모습을 가진 식물들. 얘 어렸을 때는요, 이거 수빙이거든요. 얘 어렸을 땐 그냥 풀떼기예요. 진짜 무슨, 솔직히 어떤 분들은 구슬헐기랑 비교도 잘, 그, 이 차이도 잘 모르세요. 수빙 어렸을 때는. 그런데 묵으면요, 지금 이게 물이 빠진 거라는 게 믿기세요, 여러분? 봄에는 완전히 하얀 바탕에 정말 이, 이 빨간색 점을 찍는데요. 그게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그래서 제가 얘를 좋아하는 품종이고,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 저희가 판매하는 거 한, 한 일곱 개 정도 모아 심어서 굳혀놓은 거거든요. 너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거 제 거 아니에요. 이거 저희 매니아분 건데, 어, 제가 그냥 몰래 훔쳐와서 지금 영상에 찍는 겁니다. 초상권 같은 거 없습니다. 저 그런 거 없어요. 자, 근데 얘를 이제 제가 모아 심어보려고 해요. 요게 포트, 저희가 판매하는 포트고요. 이게 오천 원짜리인데요. 뭐 비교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직 얼굴도 좀 크고 물도 덜 들었죠. 근데 이것조차도 지금 꽤 오래 묵은 거예요. 얘조차도 어, 한 이 년 이상 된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저의 특징은 뭐냐, 남들보다 못 키운다는 거예요. <laughs> 다른 농장들보다 못 키워서 빨리 키우질 못해서 얘네가 이렇게 마디게 커버린 거예요. 그 덕분에 이제 물은 들었지만 솔직히 농장이라고 이름 걸고 있으면 이렇게 키우면 안 되거든요. 이러면 저희가 도매를 제대로 못한, 안 한 이유도 이거예요. 우리는 빨리 키워낼 실력이 안 된다. 조금씩 조금씩 키워서 소, 우리 소, 소비자분들한테 판매하자, 이렇게 마음을 먹고 하고 있는 거고요. 요 화분에 심을 겁니다. 요 화분에 심을 거고요. 사이즈 크지 않아요. 솔직히 제가 모아심기 영상을 찍으면 퍼플 딜라이트 때도 그랬고요. 큰 화분에 제대로 심어야 이제 속칭 간지나잖아요. 멋있잖아요. 근데 왜 큰 화분을 못 쓰느냐? 수빙이 몇 개 없어요. 이거 제가 거의 한 다이를 다 꽉 채워서 번식을 해놨던 건데, 어, 어, 영상 한번 찍어야지, 언제 한번 찍어야지를 올해 초부터 마음을 먹고 있었는데 못 찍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 두 개 팔려나가고 없어요. 물량이 많지가 않아요. 저는 장사꾼이잖아요. 저는 팔 것들을 남겨놓고 이걸 만들어서 모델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팔 게 지금 채 백 개가 안 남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거 안 되는데 싶어서 일단은 요것만 심을 겁니다. 요 화분에, 작은 화분에만 심을 거예요. 아, 너무 조금 마음이 아파요. 화분이 너무 너무 작아요. 자, 일단 흙을 털어 보겠습니다. 아, 오늘도 날은 덥고 그래도 손님들이 오시겠죠. 소-, 어, 더울 때 오시면요, 만약에 주저하지 마시고요. 하우스는 진짜 더워요, 여러분. 물론 저희가 차광도 하고 해서 한여름엔 오히려 바깥보다 시원하기도 하고, 어, 구경하시다 보면 더운 것도 있고 하시는데, 이제 가장 조심하셔야 될 게 이제 온실 안에서 구경하시다가 탈수. 특히 나이가 조금 있으신 분들은 오시면 반드시, 그러니까 제가 또 뭐 챙겨드리려고는 합니다만 조금 머무는 시간이 길어진다 싶으시면 그냥 편하게 저한테 커피 한 잔 좀 주세요, 음료수 한 잔 주세요, 뭐 물이라도 한 잔 주세요 하세요. 그거 잘 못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러지 마시고 편하게 생각하셔도 돼요. 편하게. 제가, 제가 많이 바쁘지 않으면 이제 먼저 가능하면 여쭤보려고는 하거든요. 커피 한 잔 드릴까요? 아이스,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내려드릴까요? 하는데 제가 못할 때도 있어요. 못한다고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 아이 저놈 자식이 바빠갖고 소-, 제대로 신경도 못 쓰는구나, 그냥 그렇게 너그럽게 봐주시고, 어, 저 그냥 불러서 저기 커피 한 잔 줘봐요 하세요. 제가 챙겨 드릴 테니깐요. 아, 어, 제가 조만간 벌레 영상도 올릴 거예요. 벌레 퇴치하는, 벌레 살충제 치는 영상도 올릴 거고요. 이제 여름 다가오면 흔히 살균제 혹은 칼슘제 뭐 이런 거 많이 치시잖아요. 가정에서도 그냥 편하게 쓰실 수 있는 어, 그 친환경 자재를 조금 소개를 해드릴까 싶어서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어, 칼슘, 그러니까 조직을 다 좀 단단하게 해주면서 동시에 살균 역할도 해줄 수 있는 그런 제 자재를 좀 찾고 있고, 어, 제가 저희 거에 치면서 같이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떻게 하시면 좋은지. 사실 친환경 자재를 뭐 살충제고 살균제고 친환경 자재가 있는데 저희는 잘 안 써요. 왜냐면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농약, 그냥 일반 친환경이 아닌 농약이 더 싸요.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걸 먹는 게 아니잖아요. 먹는 게 아니고 그냥 관상용이니까 굳이 친환경 자재를 쓸 필요가 없어서 안 쓰는데, 어, 제가 이렇게 손님들한테 말씀을 드리면 굉장히 농약에 대한 거부감이 크세요. 아, 이해하죠. 베란다에서 키우고 마당에서 키우는데 야, 저거 농약을 쳐야 되나 굳이 이렇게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조금 고민 중이에요 요새. 근데 그렇다고 농약이 아닌 일반 꽃집에서 판매하는 그 자재들, 그리고 뭐 이거 쓰면 벌레 다 죽는다 뭐 이런 것들이 솔직히 효과가 검증됐는지 제가 잘 모르겠어서 잘 모르겠어서 어, 저는 그걸 판매도 안 하고 제가 쓰지도 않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효과가 검증된 것들 중에 어떤 게 있는지 아, 한번 좀 알아보겠습니다. 저도 어쨌든 간에 키-, 식물을 키우시려면 약을 안 쓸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살충 살균을 안 할 수는 없기 때문에 그게 뭐 정답도 아니고요. 하, 필요할 땐 해줘야 건강하게 키우시죠. 자, 요렇게 배합토만 조금 얹고요. 여기다가 이제, 어, 식물을 올려줄 겁니다. 수빙을 올려줄 거예요. 되게 심기 쉬워요. 되게 심기 쉬운 품종이고, 다만 얘네가 보시면 이렇게 잎은 잘 떨겨요. 그, 그러든가 말든가 <laughs> 신경 쓰지 마세요. 이거 이, 얘도 마찬가지로 잎꽂이가 잘 되는 애기 때문에 이런 애들이 요런 옛날 품종들을 요새 농장들이 잘 안 하셔서, 왜냐면 오래 걸려요. 상품이 되려면 오래 걸려요. 제 색깔을 내야 손님들이 구매를 하시는데 그 상품이 되려면 워낙 오래 걸려서 잘 안 하려고 하시더라고요. 어, 밥이 좋아서 제가 지금 아홉 포트를 준비했는데 밥이 좋아서 여섯 포트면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러다 보니까 옛날 품종 구하기가 더 까다로운 세상이 돼버렸어요. 뭐 유행이 있고 흐름이 있으니깐요.
옛날에 한창 창 유행할 때는 농장들이 국민이 뭐 국민이나 특히 그 이전에 유행했던 프릴들, 여러분 프릴이 한때 엄청 유행이었던 거 아시나요? 프릴이 종류도 되게 많고요. 어, 미국의 유명한 농장에는 이제 그 소위 저희가 맨날 딕 라이트 할배라고 하는 그 저는 한 번도 찾아가거나 보지 못한 할아버지 그 breeder가 있대요. 지금도 살아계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분이 교배한 프릴들이 상당히 우리나라에서 유-, 우리 전 세계적으로 유행을 많이 했었습니다. 근데 그게 어, 이제 그러고 나서 창으로 넘어가고 창에서 미인류, 뭐 아메치스 이런 거, 아메치스 같은 것도 묵은 거 얼굴 하나에 이만 원씩 했었을 때가 있었으니까요. 한 얼굴 하나에. 음, 땡글땡글하게 묵으면 그때는 부르는 게 값이었어요. 저도 저희 매장에 들렀던 중국 분한테 아메치스 요, 요만한 사이즈들 한, 한 사십 개? 오십 개 정도 모여있는 판, 한 판 그냥 이백만 원씩 판매한 적도 있고 그러니까요. 유행이 바뀌어요. 유행이 바뀌는데 유행을 어느 정도 쫓아가시는 것도 뭐 괜찮고요. 아, 사람들이 저거 이쁘다 하면 내 눈에도 이뻐 보이는 게 정상이고, 진짜 웃긴 건 뭔, 뭐냐면 가격이 올라가면 또 이뻐 보여요. 그럴 수 있죠. 그거 자연스러운 현상인데 그거에 너무 너무 쫓아가려고 막 애를 쓰진 마세요. 결국은 돌아오게 돼 있는 게 유행이고요. 다만 제가 왜, 왜 그걸 너무 그렇게 쫓아가지 마세요라고 한 이유는 유행이 돌다 보면 비정상적인 가격이 돼요. 비정상적인 가격이 되기 때문에 어, 그걸 쫓아가다가 너무 덤터기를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덤터기를 쓰는 경우가 분명히 있어요. 아, 틈새 틈새로 얘 같은 경우는 흙을 잘 넣어주셔야 할 것 같아요. 뿌리가 워낙 지금 체력이 좋은 상태로 그대로 갖다 놨더니 뿌리끼리 엉켜서 흙 들어갈 틈이 별로 없거든요. 털어주고 핀셋으로 찔러주고 해서 모양 만들어주고요. 떨어지는 이파리들은 나중에 올려주시면 된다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수빙은 그러니까 보통 보시면 어떤 화분에 심을까요 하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어두운 화분을 선호하고요. 근데 화분을 고르는 거는 어디까지나 개인 취향이에요. 어떤 색감이건 어떤 모양이건 뭐가 더 맞는 거는 없고 개인 취향대로 고르시면 되는데, 너무 깊지 않은 화분을 저는 권합니다. 수빙 같은 경우에는. 이게 오시면, 매장에 오시면 화분 골라달라는 분들이 있는데 솔직히 취향들이 다 다르셔서요. 어, 저는 크기만 보여드려요. 이 크기 정도로 고르세요 하고 알아서 고르시면 저희가 그냥 맞춰 심어드리는 거예요. 대부분 처음 시작하신 분들은 너무 크게 화분을 쓰시는 경우가 있어서 그 정도 잔소리만 제가 하고요.
뭐 커서 좋을 것 같으면 크셔, 크게 쓰셔도 되는데 아니니까 그 정도 잔소리만 제가 합니다. 자, 완성됐습니다. 예쁘죠? 자, 예뻐요. 요게 어느 세월에 이렇게 될까. 이제, 이제, 이제 심어놨으니까 아마 조금 더 커지고 하겠죠? 그러다가 또 묵겠죠? 조금 늘어지기도 하고요. 자, 오늘 수빙 합식 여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음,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저한테 문자 주시면 되고요. 저희 그 배합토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 저희 스마트 스토어 요 밑에 고정 댓글 보시면 스마트 스토어 링크 있거든요. 거기 들어가셔도 배합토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거기서 주문하셔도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